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방문한 곳은 남평문씨 본리 세거지입니다.
남평문씨 한번 가봐야겠는데요.
고려말에 원나라에서 목화씨를 가져온 문익점의 18대 손인 문경호가 1840년경 터를 잡아 남평문씨가 모여 살던 곳입니다.
그 가문인 것 같습니다. 보니까
원래 이곳은 인흥사라는 절터였는데 임진왜란때 불에 타서 소실되었던 곳을 집터와 도로를 반듯하게 정리하고 마을을 형성하였습니다. 현재는 9가구의 살림집과 수봉정사, 광거당, 인수문고 등이 정연하게 자리잡고 있습니다.
여기 사람이 사는 건가 본데요.
과거에 지어진 한옥을 그대로 유지한 채 그 안에서 계속 생활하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을 조금이나마 살펴볼 수 있는 전통 한옥마을이며 안동의 하회마을이나 전주의 한옥마을처럼 규모가 크지는 않지만 공개된 가옥에 직접 들어가서 세세한 모습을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야, 이런 집에서 살면은 옛날 궁궐에 사는 것 같겠다. 골목골목이.
마을 전체가 문화재로 지정되어 있고 이곳 마을은 장자상속이라 해서 장자들은 퇴직하면 무조건 이곳 마을을 지켜야 한다고 합니다.
이능
이곳에는 국회의원, 대구시장, 신문사 사장을 지내신 분도 살고 계신다고 합니다.
고려 말의 충신 문익점 후손 호가 중역 마을
매년 6월이면 골목마다 능소화가 굉장히 예쁘게 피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많은 사진작가, 동호회에서 찾고 있습니다. 제가 방문했을 때는 늦은 9월이라 능소화를 보지는 못했습니다. 또한 마을 입구에 아주 큰 연못이 있는데 연꽃도 6월에 만개한다고 합니다.
인흥.
내년 6월에 다시 방문하여 멋진 풍경을 촬영해야겠습니다.
아까 저기 해설사님께서 이쪽에 절터 인흥사지. 아하, 이게야 지금.
다행히도 목화밭에
다가 이제 그저
아,
목화꽃을 볼 수 있었습니다.
핑크색으로 되거든요. 여기 밑에 보면 솜이 다 달려 있죠.
예. 아, 이게 좀 씨를 가져온 그 붓이군요.
예, 예.
목화씨를 이렇게.
마을 주변에는 미나리를 키우는 비닐하우스가 참 많이 있었습니다. 12월 말부터 봄철에 미나리를 먹으러 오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다고 합니다. 관광버스를 타고 와서 드실 정도로 인기가 있습니다.
이곳 남평문씨 본리세거지만 시간을 내서 보기에는 너무 작은 마을이기 때문에 마비정 벽화마을이나 주변의 다른 곳을 갈 때 잠시 들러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